남한의 금강산이라 불리는 대둔산을 필두로 계룡산, 인대산, 마이산 등 12개의 산에 둘러싸여 있는 곳. 여느 곳에서 볼 수 없는 신비한 형상을 지닌 해발 400m의 자연성전 월명동. 하나님의 역사 속에서 변화의 표적이 일어난 이곳에 주님의 뜻을 지구촌에 이루기 위해 자신의 인생을 오롯이 바친 이가 있다. 바로 하나님의 섭리 역사를 펼쳐온 기독교 복음 선교회 정명석 총회장 목사.
나에 대한 모든 경력을 쓰려면 하나님께 순종하는 경력이 있다 그러죠. 이 경력이 세계적인 그런 기준을 세울 수 있다.
늦은 밤 새벽부터 시작된 작업이 하루해를 훌쩍 넘기고도 계속되고 있다. 돌 하나를 쌓을 때마다, 나무 한 그루를 심을 때마다 하나님과의 사랑의 사연도 쌓여가고 있는 월명동 개발 작업.
90년도 들어서면서 우리에게 거할 곳을 주시지 않으시 그곳이 바로 성지 땅 월명동 선생님 고향입니다. 어느 날 앞단에서 기도를 하고 있을 때 이곳은 하나님이 온 지구촌에 거룩한 땅으로 쓴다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어요.
자풀과 잡목으로 우거진 월명동에 하나님의 예정된 뜻이 있음을 깨달은 그는 개발을 결심하고 작업에 들어간다. 하지만 그저 삭막한 골짜기인 이곳을 하나님의 구상대로 아름답고 신비하고 웅장하게 만드는 일은 쉽지만은 않았다.
절집 여기 할 때도 세멘 공구리 갖고 칭칭대 만나라 했잖아요. 그게 전부 합판 때 2천만 원 사다가 짜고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나 뒷동산 앉으라 해놓고 음성이 들렸어요. 하나님께서. 그때 슬쩍 보였는데 이런 조경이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순간 돌로 쌓아야 된다 해서 그때 돌로 쌓아서 첫 칸은 딱 길을 나고 두째 칸은 3층을 맞는데 둘째 칸은 소나무를 심어서 사람들 지나갈 때 뱉다 안 뱉다 뱉다 안 뱉다 이렇게 해야 된다 하더라고요. 딱 그러더라고요.
수십 톤에서 100톤 이상이 되는 거대한 돌들을 해발 400m로 끌어올리고 경사진 곳에 세워서 쌓는 작업에는 죽음의 고비가 수차례 찾아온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성자 주님이 생명을 보호하심으로, 그와 제자들의 노력과 일체된 정성으로 10년 이상에 걸친 대공사는 다친 사람 한 명 없이 진행된다.
이것은 작품입니다. 작품. 하나님의 자연과 인간의 수고를 합해서 놓으니까 두 가지가 되니까 멋져진 작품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리 잡은 거처답게 명승지의 요소인 물, 나무, 돌 등을 다 갖춘 세계 유일의 자연 성전 월명동은 오늘도 그와 함께 한 차례 높은 수준으로 개발되고 있다. 어린 시절 나무뿌리와 풀뿌리를 캐먹어야 할 정도의 지독하게 가난한 환경은 그에게 하나님을 찾게 만드는 원인이었다. 또한 자신이 보잘것없는 존재라는 컴플렉스는 오직 성자 주님께 지혜를 간구하는 기도의 문을 열게 해주었다.
9살, 10살 교회 다니면서 13살, 14살, 15살 때는 나는 어느 길을 가야 될 것인가. 평생 한번 다니면 곱치지 못한 길인데 인생이 깊이 생각 돌아다녔어요. 다시 수도생활을 했습니다. 15살 때 산으로 또 올라갔어요. 국민학교 졸업하고 밤이 깊도록 낮이 가는지 모르도록 울면서 기도하고 인생의 길을 영원히 가는 길, 내가 일생 동안 가는 길을 가르쳐준다고 그 길만 가겠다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이때부터 마치 신부가 신랑을 사랑하듯 성자를 모시고 섬기며 사랑한 그는 주님께 성경 속 진리를 배우게 된다. 그리고 죄악으로 물든 세상에 떠내려가는 자를 건져내야겠다 결심하며 전국에 전도하러 다니기 시작한다.
불쌍한 사람을 도와주고 긍휼히 보고 같이 친구가 되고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해주고 예수를 믿으라고 해주기도 하고 사는 것이 기억납니다.
그러던 1966년 8월 어느 날 그는 베트남전의 전투병으로 파병이 되고 수시로 포탄이 날아드는 긴박한 환경 속에서 적군이고 아군이고 할 것 없이 날마다 죽음을 맞이하는 모습을 바라보며 인생의 허무함과 생명의 소중함을 뼈저리게 깨닫게 된다.
이 세상 사람들이 전쟁을 해서 왜 하느냐, 평화를 위해서 하는데 싸우는 게 평화가 아니라고요. 투쟁 속에 투쟁이 평화다고 하는데 그것이 아니다. 싸우지 않고 사랑하고 이해해주고 할 때 평화가 오는 건데,
그는 상대에게 총구를 겨누지 않으면 자신의 생명이 위험한 상황에서도 생명을 사랑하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끝까지 지켜 행한다.
나는 월남에서 수십 번 꼭 죽을 겠는데 사는 거야. 벌써 시체 다 없어졌어.
시대 복음을 전하여 사람들을 하나님의 품으로 돌아오게 하는 생명 구원의 사명을 받은 그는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섭리 역사를 펼치기 위해 1978년 상경한다.
시골에서 올라왔을 때 도표, 그리고 가방 하나, 그리고 뭐 특별한 것이 없었습니다. 시대의 말씀을 전하는 세계에 대해서 이 복음을 피하니까 서서히 작은 방이 생겼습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서서히 새로운 역사를 그렇게 해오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리로 인생길 방황하는 자에게 길을 찾게 해주고 마음이 억눌린 자를 치유해주자 그에게는 구름같이 많은 사람들이 따르게 되고 그는 간절한 기도와 오직 하나님을 중심하는 사상으로 21년 만에 전국 각 지역에 교회를 세우게 된다.
작년도 참 일 많이 했어요. 저거 앞산 저거 다 무너졌는데 다 다시 쌌지. 연못 팔각정 저기서 저기 동네에서는 팔각정 했지. 연못 다시 또 쌌는데 일부 했지. 여기 또 했지. 집회가 410몇 번 이런 집회를 했더라고. 예, 그리고 개인 면담 한 2, 30명 했을 거야 아마. 외국에 가서 또 일을 하더만 죽어도 여한이 없어 하는 시간들입니다. 알겠어요? 외국으로 달려가서 또 일을 해야 되지 않겠어요? 우리는 우리나라만 위해서 나 보낸 것이 아니고 세계를 위해서 이 복음을 위해서 보냈으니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1999년 하나님과 성자 주님은 개인, 가정, 민족의 차원을 넘어 세계 구원의 역사를 이루게 하기 위해 그의 발걸음을 해외로 돌린다. 그는 프랑스, 이탈리아 등 유럽 각국을 돌며 각 민족을 위한 애타는 심정의 기도로 회개의 조건을 세운다. 알아주는 자 하나 없는 상황이었지만 어느 누구보다 하늘의 심정을 깨달았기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먼저 다가가며 주님의 사랑과 희생정신을 몸소 보여준다. 그리고 결국 그는 하나님과 인류를 향한 사랑이 바탕이 된 기도와 말씀으로 세계 50개국의 섭리 역사에 촛대를 꽂는다.
나는 인류를 구원시키고 싶었어요. 사망했는 사람들 생명을 구원시키고 싶어요. 그런 말씀을 주었어 또 하나님. 그래서 그걸 전해주는 거예요. 내 목적은 하나님의 목적이요, 또한 나의 목적이요, 또 여러분들의 목적이요, 온 인류의 목적이 됩니다.
내가 꿈꾸는 그곳은 나의 님이 계신
나는 어느 길을 가야 될 것인가. 평생 한번 다니면 굽히지 못한 길인데 인생이 깊이 새에 돌아다녔어요. 결국 예수 먼저 왔더라고 와서 내가 너에게 다 맡겨놓으라. 그리고 쓰린 고통이 있을 것이니 참고 견디라. 그래도 예수님도 예수님 고통받은 거, 고난받은 거, 억울하게 당한 거 나와 같이 심정이 일치가 되고 내 심정을 대신해서 살아들라. 네가 아니니까 네가 해야 된다. 아니니까 내가 아니니까 아니니까 너도 고통도 의미 있게 받고 환난도 뜻있게 받고 불만 없이 받으니까
나의 사랑하는 님이여.
어느 시대든 하나님과 성령님, 성자 주님은 사람을 통해 땅에서의 구원 역사를 이루셨다. 그는 이 시대의 악함과 죄로 인해 억울한 누명을 쓰고 십자가의 길을 가면서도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진정 행복하다 말하며 오직 인류의 구원과 제자들을 위해 날마다 기도와 말씀으로 함께한다. 그리고 그를 따르는 제자들은 그 기도와 말씀을 통해 인생의 길을 찾고 변화를 이루며 기쁨의 삶을 살아간다.
신앙생활 열심히 잘 하니까 좋다. 약한 자들 늘 붙잡아주고 말씀 잘 들어. 열심히 해서 끝까지 가자. 너희들 소원도 이루고 내 소원도 이루자. 가다가 서로 만나고 멋있는 역사가 올 것이니까 희망으로 우리 현대에 있는 일을 열심히 하자.
오직 하나님을 향한 사랑 하나로 그 말씀에 100% 믿음과 순종을 보이며 이 땅 가운데 하늘의 뜻을 이루어온 정명석 총회장 목사. 그는 오늘도 당당히 증거한다. 자신을 통해 주님이 이끄시는 주 하나님의 섭리 역사라고.